어? 썸스테이크보 여기 써있어 부프탑도 있다 극장이야? 오. 음. 와나 출세했다 이쁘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휴식 가방 갖고 왔어요 어? 어 감사합니다 자연스럽게 공개를 하면 되나요? 이게 뭐라고 이렇게 떨리다. 학년생이고요. 빠른이에요. 아 이게 족보 정리하는. 네. 학교 때는 괜찮은데 사회에 나와서는 확실하게 <목소리> 하는 편. 네. 이렇게 말씀하시면 저는 그럼. 그러면 말 편하게 어떻게 할까요? <목소리> 어 좋아요. 좋은 말 해주세요. 빨래 좀 알려줄까 하고 빨래의 기본은 턴 아웃, 옆으로 천천 말고 I 하나, 둘, 그렇지! <laughs> 신뢰할 마음이 어디로 가고 이런 것도 없어 마음은 둘이 주고 싶은 거 가면 된다 And that then she somebody.